힘드신가요? 힘들어요. <laughs> 아, 나 다신 안 와. 사진 너무 잘 나와.
짜자잔. 근데 뭔지 알고 뿌리는 거야?
몰라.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많이 뿌려본다. 여기선 얼마나 쓸까?
자작나무숲.
나 맨날 너랑 놀 때마다 너무 충격적이야. 너와 나의 나이 차이에 더 충격.
나는 아직 어리다.
여덟 된다고? 2년 뒤면 같은 30대네?
또르르.
다행이다.
멀었네? <laughs> 와, 어떻게 여기는 이렇게 눈이 있냐?
3년 나랑 늙으니까.
아, 신기해.
사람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
아이고.
근데 꼴찌냐 우리가 거의?
너 이렇게 눈 쌓여있는 거 올해 처음 보는 것 같아.
네?
응.
뭐지?
바닥바닥. 힘드신가요?
힘들어요.
<laughs>
아, 나 다신 안 와.
왜 너무 좋은데? 예쁘고? 자작나무. 자작. 짜잔, 짜잔. 짜자잔!
짜자잔.
짜자자자. 너무 멋있다.
죽이는데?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 사진.
저기 밑에 빨리 내려가서 사진 찍고 싶어. 와, 저기 완전 포토존.
이야,
아, 언니 저기까지 길이 이어지나 봐.
진짜 포토존이다.
아, 진짜 막 찍어도 그림이겠다.
조용해.
여전히 내 발끝은 딱.
와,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세상에나. 와, 진짜 예쁘다.
아이고, 조심하셔야지.
사진 너무 잘 나와. 조용해.
나도 보내줘.
조용해. 이건 내가 산 거야. 예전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신어?
이거 왼쪽 오른쪽이 없나? 어? 그냥 난 딱 맞는데? 와, 이거 진짜 좋다.
그래?
아, 이젠 낀 거랑 안 낀 거랑 확 다르네?
와우! 오, 좋다.
그치? 단단해졌지?
역시.
이민지의 가방이 가벼워졌어.
진짜.
어? 네 오빠 아쉽대.
아우.
뭐라고? 아쉽대. 아쉽대? 그럼 줄 서. 아니, 좀 아래서 찍고 오자.
아파. 신기한데? 와, 완전 안 착했어. 왕! 아, 손 아파. 언니 일로 와봐요. 여기 와서 이렇게.
되게 좋아. 박히지?
어, 콕콕.
이렇게 해줘.
와, 너무 예쁜데? 아, 진짜. 감탄을 금치 못한다.
미쳤다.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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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어.
와우. 오, 너무 멋있지?
와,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언니, 여기 근데 밑에 눈이 없어도 예쁘다, 그치?
어. 빨리 동영상 찍어.
찍고 있어.
그래.
어. 걱정하지 마. 너무 예쁘지 않나요?
방울전정을 있을까?
흰세상, 흰세상. 아. 예쁩니다. 배경이 너무 예쁩니다. 사람 말고. 인물 중심 말고 돌아주세요. <laughs> 촐랑대지 마세요. <laughs> 아, 뭐. <laughs> 왜 자꾸 나를 부끄럽게 하니? <laughs> 아, 수평이 또 안 맞았지만, 맞은 것도 있고. 좋아요. 아, 좋아요.
그냥 써.
아, 좋아요.
나 그대로 가서 금방 찍어야지.
언니, 저기 한번 서볼래요? 저기 길 너무 예쁘지 않아?
끝나지 않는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안 해.
됐어! 완전 완벽하게 찍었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야. 확인하지 말고 빨리 나 찍어. 사람 오니까.
거기가 딱 좋겠다. 저기 나오는 부분이 딱 좋네.
아우, 이쁘다.
하나, 둘,
너 타이밍 못 맞추지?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감사합니다. 아, 알겠어. 오! 하늘로 날아가겠는데? 겉옷 벗고 다니는 게 이쁠 것 같아, 그치? 관심이 없구나.
맞아. 내 사진에만 관심 있어.
아, 이젠. 아, 이젠.
아이젠 찬양.